박근혜 정부 실정을 바로잡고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을 위한 이천십육 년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원내대변인 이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laughs> 예, 반갑습니다. 먼저 추미애 당대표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어, 정말 나라꼴이 말이 아닙니다. 어, 미르와 미르 재단과 K스포츠 재단 그 사건이 또 먼저 어, 쫓겨난, 청와대로 쫓겨난 어, 특별감찰관과 또 연결이 돼 있다고 하고요. 고구마 캐기 같은 이런 난국입니다. 이런 때에 국민의 시선이 우리 야당에 쏠려 있습니다. 야당이 똑바로 국정기강, 국기문란을 바로 잡는 전방 파수 역할을 해주기를 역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정감사에서 이 문란한 국정과 부정부패 바로 잡아서 좌표를 바로 세우는 그런 역할을 우리 야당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이 해낼 수 있도록 어, 당대표와 원내대표 총력을 다해서 뒷받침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긴 국정감사 기간 동안 우리 의원님들 한편으로 건강 잘 조절하면서 열심히 국정 어, 감시 제대로 해서 수권 정당의 면모를 확실히 어, 보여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국정감사 전반을 좌장이 돼서 이끌어주실 우상호 원내대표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국정감사는 이십 대 국회 첫 국정감사로서 어, 박근혜 정권의 무능과 실정을 낱낱이 파헤치고 또 우리 수권정당, 대안정당으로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국정감사로 자리매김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상황실 개소하면 하루하루의 국정감사의 모든 상황들을 잘 종합하고 또 잘 점검해서 성과를 내고 어, 국민들에게 더불어민주당이 참 일 잘한다 이런 얘기 들을 수 있는 그런 국정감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 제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당겨주십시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이천십육 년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마치고 이어서 정책조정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포토타임 갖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